근데 그럼 회초리 한두 대 때리는 거 이거 학대 맞나요? 라고 묻는 분들이 아직까지도 많은데요. 사실 저희 때는 <laughs> 아니, 저희들이 뭐 딸들이라서 좀 덜했을 수 있겠지만 그래도 저희 때는 뭐 부모가 자녀에게 회초리 좀 든다 이런 것들이 전혀 법적으로 문제가 안 되는 분위기였고, 학교에서도 선생님들이 뭐 기강 잡는다고 뭐 큰 이유 없이 애들 불러내가지고 때리고 막 하는 경우가 사실 일상이었던 것 같거든요.
맞고 자랐죠. <laughs> 아. 음. 네. 음. 네. 어, 저도 이제 학습지 숙제 안 하고 만화책 보다가 엄마한테 들켜서 엄마한테 만화책으로 맞고 그랬거든요.
음. 음. 음.
<laughs> 아, 그, 어, 그런 기억이 있는데.
<laughs> 네. 그런, 네, 그런 시절이 있었습니다.
어. 네.
그런데 이제 이천이십일 년에 이게 법적으로 좀 정리가 됐습니다.
음.
민법에서 친권자의 징계권 조항이 삭제가 된 거거든요. 그래서 이제는 법적으로는 어떠한 형태의 체벌도 정당화될 수 없다라는 그런 의미가 됐습니다.
음.
어, 법원은 어, 정당한 훈육인지를 판단할 때 이제 몇 가지 기준을 놓고 판단을 하는데요. 훈육의 목적과 의도, 그리고 아동의 연령, 그리고 사회 통념 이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고려를 하고요. 어, 여기서 또 중요한 기준이 되는 것이 아동에게 신체적, 정서적 손상이 발생했는가를 놓고 봅니다.
음.
그러니까 만약에 아이를 뭐 때려가지고 멍이나 상처가 들었다라고 한다면 어떠한 이유를 대더라도 이제 훈육이 아닌 신체적 학대다라고 이제 판단을 한다는 거죠.
음.